그럼 어디 한번 그 전설의 누룽지탕을 드셔보시죠.
그럼 어디? 바로 이거야. 천하에 비길 바 없는 이 구수한 향. 오? 오! 오!
우주가 내게 노래하고 있어!
거산대인께서 처음 선보였던 이 누룽지탕의 맛을 내는 비결과 마법 같은 요리 비법을 이 자리에서 밝힐 수 있겠느냐?
시원하게 얘기를 해보라고. 그 둥근 누룽지는 어떻게 만드는 거야?
자, 조용 조용. 그럼 이제 곧 설명해드리죠. 자, 박수!
먼저 두 개의 둥근 무쇠 그릇 안쪽에 밥을 골고루 편 다음 빙빙 돌리며 바깥에서 열을 가해요. 그렇게 구운 누룽지를 꺼내 뜨겁게 끓는 기름에 넣어 바삭바삭하게 튀깁니다. 누룽지를 골고루 튀겨내기 위해서죠. 가장 중요한 건 탕수를 누룽지 위에 붓는 게 아니라 누룽지 속에 넣고 익힌다는 점이에요.
설마 그럴 리가. 누룽지에 뜨거운 탕수가 배어들면 열에 못 이겨 그대로 터져버릴 텐데.
네, 그래서 그걸 막으려고 충분히 기름기가 배도록 튀긴 소고기를 누룽지 안쪽에 붙여두는 거죠. 그러면 일종의 벽이 생기니까 갈라지거나 터질 우려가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굳이 탕수를 안에 담아야 하는 이유라도 있는 거니? 먹기 직전에 탕수를 붓는다고 맛이 바뀌는 것도 아닐 텐데.
그렇지 않아요. 누룽지 속에서 압력이 점점 높아지면서 탕수로 쓴 재료들이 누룽지에 골고루 잘 배어들어 감칠맛을 더해주죠. 게다가 먹기 직전까지 식을 염려도 없고요. 그리고 압력 때문에 생긴 뜨거운 김이 밖으로 빠져나오려고 하니까 누룽지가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두 쪽으로 갈라질 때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 신비한 요리법에 그런 놀라운 이론이 숨겨져 있었다니.
상상을 초월하는 요리기구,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려는 마음씨, 그리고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없는 최고의 맛을 추구하는 정열. 거산대인은 정말 전설의 위대한 요리사예요.
아, 거산대인은 늘 청년처럼 뜨거운 마음을 지닌 분이셨지. 아니, 이건...
예, 마음속에 뜨거운 이상을 품고 있으면은 언젠가 꼭 이렇게 폭발할 때가 찾아오는 법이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